amazon이 시가총액 2조 달러를 넘어섰다. tesla가 3분기 양호한 실적 전망에 급등했다. 삼성전자가 62,000원대로 추락했는데 작년 4월 이후 처음이다. tonymory가 급등하자 화장품주가 일제히 상승했다. 전기요금 동결 소식에 한국전력이 8% 이상 급락했다. 9월 24일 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소폭 상승했다. 다우존스는 61.29포인트 상승한 42,124.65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16.02포인트 상승한 5,718.57, 나스닥은 25.95포인트 상승한 17,974.27포인트로 마감했다. bigcut 이후 연준 인사들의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는 가운데 뉴욕 증시는 강보합으로 마감했는데 현지 시간 25일 micron의 실적 발표를 눈여겨봐야 할 것 같다. 빅테크주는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microsoft는 이례적인 투자 등급 강등에 소폭 하락한 가운데 amazon이 시총 2조 달러를 돌파하고 facebook은 장중 사상 최고가를 경신, tesla가 5% 가까이 급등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강보합으로 마감했다. nvidia는 소폭 상승에 그쳤지만 qualcomm의 인수 소식과 아폴로 자산운용의 50억 달러 투자설 등으로 intel이 3% 넘게 급등하고 25일 실적을 발표하는 micron도 3% 가까이 상승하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소폭 상승했지만 qualcomm은 큰 폭으로 하락했다. 전기차는 혼조세로 마감한 가운데 tesla는 3분기 인도량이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자 5%가량 급등하고 rivian도 2% 가까이 상승했지만 nikola'는 5% 가까이 급락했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3.751%로 상승했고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3.587%로 상승했다. 원달러 환율은 1335.5원으로 하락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70.37달러로 하락했다. 비트코인은 63,000달러대 중반으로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2,600달러 후반대로 급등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8.64포인트 상승한 2602.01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6.79포인트 상승한 755.12포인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2600선을 겨우 넘어섰는데 외국인이 1000만 주 이상 매도에 나서며 삼성전자가 62,000원대로 떨어졌지만 hynix가 이틀 연속 급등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장중 110만원에 근접, naver도 간만에 4% 넘게 급등했다.
코스닥은 시가총액 1위인 alteogen이 외국인의 순매도 전환에 3% 넘게 급락했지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5%대로 나란히 급등하고 리노공업도 5% 넘게 급등, 엔캠, 삼천당제약 등도 큰 폭으로 상승하며 코스닥 지수는 1% 가까이 상승했다. 방산주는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LIG넥스원은 iraq 수출 소식에 이틀 연속 상승했지만 현대로템과 한화시스템은 JP모간의 대규모 순매도에 하락했고 풍산도 맥쿼리가 5만 주 가까이 매도에 나서며 2% 넘게 하락했다. 화장품주는 일제히 상승했는데 tonymory는 미국 수출 증가에 대한 기대감에 7% 넘게 급등하고 한국콜마, clio, 마녀공장 등도 2%대로 동반 상승했다. 원전주는 두산에너빌리티를 제외하고 일제히 하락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에 상승한 반면 외국인의 대량 순매도에 한전산업은 6% 가까이, 우리기술도 4% 넘게 급락했다. 아이폰 수혜주는 LG디스플레이를 제외하고 일제히 상승했는데 광저우 5공장 매각 소식에 이틀 동안 급등한 LG디스플레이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에 나서며 3% 넘게 급락한 반면 이수페타시스는 골드만삭스의 대량 매수에 이틀 연속 급등하고 이녹스, 덕산네오룩스 등도 2%가량 상승했지만 LG이노텍은 소폭 상승에 그쳤다. 한편 4분기 전기요금 동결 소식에 한국전력이 8% 이상 급락했는데 2만원대를 겨우 지켜냈지만 조만간 붕괴될 것으로 보이며 당분간 하락세를 지켜보다가 더 떨어지면 매수를 고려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Makes you wonder.